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완벽한 사회, 유토피아를 꿈꿔본 적 있나요? 오늘은 유토피아를 쓴 영국의 사상가 토머스 모어가 살았던 시대, 그리고 그가 왜 그런 이상사회를 상상하게 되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십오 세기 유럽은 거대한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백년 전쟁이 끝나면서 영국과 프랑스에서 봉건 귀족의 힘은 약해지고 대신 왕권이 강해지며 중앙 집권 국가가 등장했죠.
같은 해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면서 기존 무역길이 막히자 유럽인들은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대항해 시대의 시작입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콜럼부스가 신대륙을 발견하면서 사람들의 시야는 더 넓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시대는 전쟁과 항해만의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르네상스가 유럽 전역으로 퍼졌고 구텐베르크의 금속 활자 인쇄술 덕분에 지식이 폭발적으로 확산되었죠.
이런 격동의 시기, 천사백칠십팔 년 런던에서 토머스 모어가 태어납니다.
그는 옥스퍼드에서 고전을 배우고 법률가로 활동하면서도 인문주의자 에라스무스 같은 학자들과 교류하며 사상을 넓혀갔습니다. 또 젊은 시절 수도원 생활을 경험하며 평생 검소하고 성실한 태도를 잃지 않았죠. 천오백십오 년 외교사절로 플랑드르에 머물던 그는 당대 사회 문제를 고민하며 유토피아 집필을 시작했습니다. 유토피아 일 권은 모어 자신, 친구 피터 길리스, 항해가 라파엘 히슬로다이의 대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모어는 라파엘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군주 곁에서 현명한 조언자가 되면 나라 전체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라파엘은 고개를 저으며 말합니다.
지금의 군주들은 전쟁과 정복에만 관심이 있고 신하들은 아첨만 일삼습니다. 정직한 충고는 듣지 않죠. 내가 다른 나라에서 본 좋은 제도를 말해도 조롱만 받을 겁니다.
라파엘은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그가 언급한 인물이 바로 존 모턴 대주교입니다. 모어는 열두 살 때 존 모턴의 시동으로 지내며 그의 지혜와 공정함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유토피아 속에서도 존 모턴을 훌륭하고 도덕적인 인물로 묘사했죠. 만찬자리에서 한 변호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국에서는 도둑을 잡으면 스무 명을 교수형에 처해도 도둑질은 줄지 않으니 이상합니다.
라파엘은 반박했습니다.
굶주림 때문에 훔친 사람을 죽이는 건 정의롭지 않습니다. 문제는 개인이 아니라 사회 구조입니다.
라파엘은 특히 인클로저 운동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지주들이 울타리를 치고 농민을 내쫓아 양목장을 만드는 현상을 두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양들이 사람을 잡아먹고 있습니다.
당시 양모 산업은 농사보다 훨씬 큰 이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지주들은 농민을 몰아내고 목장을 늘려갔죠. 농민들은 삶의 터전을 잃고 도시로 떠밀렸지만 그 시기 산업은 아직 충분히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많은 이들이 부랑자가 되거나 어쩔 수 없이 도둑질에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십칠, 십팔 세기에 이르러서는 인클로저 운동으로 막대한 부를 쌓은 자본가들이 등장합니다.
농촌에서 떨어져 나온 농민들은 값싼 노동력이 되었고,
이것이 결국 산업혁명의 밑바탕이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영국의 법은 고대 아테네의 드라콘법처럼 참 가혹했습니다. 도둑질 같은 작은 범죄에도 교수형, 그러니까 사형을 내리곤 했거든요. 유토피아 속 인물 라파엘은 이런 현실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도둑질을 하든 살인을 하든 어차피 둘 다 교수형이라면 도둑은 잡히지 않으려고 목격자를 없애기 위해 살인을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법은 오히려 더 큰 범죄를 낳습니다.
라파엘은 단순한 비판에 그치지 않고 합리적인 대안도 제시했습니다. 예를 들어 로마에서는 사형 대신 강제 노역을 시켜 사회에 도움이 되게 했습니다. 또 어떤 민족은 훔친 물건을 배상하도록 했고요. 하지만 영국의 현실은 달랐습니다. 천오백삼십 년 토머스 모어가 법무장관이던 시절 통과된 부랑자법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법은 노동 능력이 없는 노인이나 병자는 등록 후 구거를 허용했지만 일할 수 있는 부랑자는 체포, 태형, 추방, 심지어 사형까지 가능한 단계적 처벌을 규정했습니다. 아마도 토머스 모어는 라파엘이 제시한 해법을 실제 법에 반영하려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고 그의 이상은 끝내 완전히 실현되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라파엘은 당시 서유럽 군주들과 신하들의 권력 운영 방식도 비판했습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 궁정에서는 오로지 전쟁 이야기만 오갔고 정작 백성을 위한 논의는 없었던 거죠. 라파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왕국은 이미 충분히 큽니다. 전쟁은 백성과 재정을 고통스럽게 할 뿐입니다. 하지만 이런 말을 해도 군주들과 그 측근들이 귀 기울이지는 않겠죠.
실제로 영국의 헨리 팔 세 옆에 있던 신하들은 눈앞의 이익만을 쫓았습니다. 그 결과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경제는 큰 혼란에 빠지고 말았죠. 라파엘은 다시 한번 분명하게 경고했습니다.
군주의 명예와 안전은 백성의 부와 안정에 달려 있습니다. 백성을 가난하게 만드는 조언은 결코 군주에게 존엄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유토피아 이 권에서는 당시 군주들과 그 측근들을 관직명 자체로 풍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시의 최고 수장의 이름은 아데무스인데 그 뜻이 바로 민중 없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또 관리 이름인 트라니보르는 탐식하는 자, 즉 욕심만 부리는 사람이라는 의미죠. 이처럼 이름만 들어도 백성을 무시하는 군주와 사리사욕에 빠진 측근들을 비꼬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아데무스는 시장, 그리고 트라니보르는 최고 필라르쿠스라는 관직명으로 등장했었죠. 라파엘은 이렇게 단언합니다.
사유재산이 존재하는 한 정의롭고 풍요로운 사회는 불가능합니다.
그는 공동소유를 유토피아 사회의 핵심 비결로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모어는 곧바로 반론을 제기합니다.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면 사람들은 게을러지고 끝없는 다툼이 벌어질 것입니다. 현실에서는 오히려 사유재산이 질서를 유지하는 장치입니다.
실제로 사회주의가 몰락한 원인 가운데 하나는 무임승차 문제와 사유재산 억제로 인한 노동의욕 저하로 노동 생산성 하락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모어의 반론은 매우 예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파엘과 모어의 대화에서 드러난 사회적 문제와 사유재산에 대한 논쟁은 모어가 단순한 사상가에 그치지 않고 실제 정치 현실 속에서 행동하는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유토피아 저술 이후 모어는 책 속에서 자신이 라파엘에게 조언했던 것처럼 왕의 현명한 조언자가 되고자 했어요. 천오백십팔 년 그는 헨리 팔 세의 비밀 고문관으로 임명되었고 천오백이십삼 년에는 하원 의장으로 선출됩니다. 여섯 해 뒤인 천오백이십구 년에는 울지 추기경의 뒤를 이어 대법관이 되었는데 평신도로서는 열 번째로 이 자리를 맡은 것이었습니다. 정치적 권한을 얻은 모어는 종교 문제에도 깊이 관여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 모어는 루터의 사상에 반대하며 이단 사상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여러 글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헨리 팔 세가 아라곤의 캐서린과의 이혼 문제로 교황청과 결별하면서 모어의 입지는 크게 흔들리게 됩니다.
모어는 천오백삼십이 년 대법관직을 사임합니다. 하지만 천오백삼십사 년 의회가 통과시킨 최고입법에 서명하기를 거부하면서 모어는 결정적인 갈림길에 서게 되죠. 이 법은 교황청의 권위를 부정하고 헨리 팔 세를 영국 교회의 유일한 수장으로 선언하는 것이었는데요. 모어는 평생 가톨릭 신앙과 교황권을 존중해온 인물이었기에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런던 탑에 투옥되었고 같은 해 제정된 반역법 때문에 서명을 거부한 행위 자체가 반역죄로 간주되었습니다.
모어는 끝내 신념을 꺾지 않았고 천오백삼십오 년 칠월 반역죄 판결을 받아 타워힐에서 처형당했습니다. 이후 그는 가톨릭 교회에서 반종교개혁의 모범적 인물로 추앙받았고 천구백삼십오 년 교황 비오 십일 세에 의해 성인으로 시성되었습니다. 이 시기 헨리 팔 세의 곁에는 모어 외에도 왕의 신임을 받았던 측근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토머스 울지, 토머스 크롬웰이었죠. 흥미롭게도 이들 모두 이름이 토머스였습니다. 심지어 종교개혁을 주도했던 크랜머 대주교의 이름도 토머스였어요. 아마도 당시 사람들 사이에 예수의 제자 도마, 토머스에 대한 선망이 이름을 짓는 데 큰 영향을 준 것 같아요. 그런데 크랜머 대주교를 제외한 나머지 토머스들, 즉 울지, 크롬웰, 그리고 모어는 헨리 팔 세의 여섯 번의 결혼 과정 속에서 차례로 신임을 잃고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왕의 신임을 가장 먼저 얻은 인물은 토머스 울지였습니다. 그는 내정과 외교를 모두 장악하며 제이의 국왕이라 불릴 정도였지만 캐서린과의 이혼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 몰락했습니다.
그는 런던으로 압송되던 중 세상을 떠나게 되죠. 뒤를 이은 토머스 모어 역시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기에 결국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 다음 권력을 잡은 사람은 토머스 크롬웰이었습니다. 그는 수도원 해산을 주도하며 막강한 권력을 행사했지만 앤 클리브즈와의 결혼을 추진하다가 신임을 잃고 천오백사십 년 처형당했습니다. 당시 헨리 팔 세가 직접 앤을 보고는 그림과 다르다며 크게 실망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사실 이 초상화를 그린 화가는 한스 홀바인이었는데요. 그는 헨리 팔 세, 에라스무스, 토머스 모어, 대사들까지 그릴 때마다 사진처럼 정밀한 묘사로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후대학자들은 클리브즈 앤의 초상화도 꾸며서 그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왕의 기대와 취향이 문제였다고 해석합니다.
이렇듯 헨리 팔 세의 종교개혁은 단순한 신앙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정치적 필요, 왕권 강화, 그리고 재정 확보가 복잡하게 얽힌 결과였죠. 교황청과 결별한 헨리는 여러 법률을 통해 스스로를 교회의 최고 수장으로 선언했고 왕위 계승법과 반역법을 이용해 반대 세력을 가차없이 처형했습니다. 또한 헨리는 수도원을 해산해 막대한 재정을 확보했지만 그 과정에서 가장 큰 고통을 겪은 것은 수도원의 구제 사업에 의지해 살아가던 가난한 민중이었습니다.
그러나 의도와는 별개로 헨리 팔 세가 이끈 변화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었습니다. 영어 성경과 영어로 이루어지는 미사는 국민이 신에게 더 직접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죠.
또한 그는 군함의 대형 대포를 장착해 포술 중심의 해군 전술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이는 훗날 엘리자베스 일 세 시대에 스페인 무적 함대를 격파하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헨리 팔 세의 결정은 종교와 정치, 군사와 사회 전반에 걸쳐 영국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는 지성과 정력을 겸비한 인물로 인문주의 시대에 걸맞는 군주로 기대를 모았지만 결국 아버지 헨리 칠 세가 남겨준 막대한 재산과 수도원에서 몰수한 자산을 사치와 전쟁으로 모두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시대를 통해 우리는 이상과 현실, 권력과 신념이 어떻게 충돌하는지 생생히 알 수 있습니다.
토머스 모어는 이러한 현실을 유토피아 일 권에서 다음과 같이 지적했지요.
백성의 행복이나 불행은 마치 끊임없이 솟아나는 우물에서 물이 흘러나오듯 군주에게서 흘러나옵니다.
참고로 헨리 팔 세의 시대는 우리나라 조선시대 연산군 다음의 왕인 중종시대였어요. 헨리 팔 세가 왕비와 측근들을 계속 바꾼 모습은 조선의 숙종이 인현왕후와 장희빈 사이에서 서인과 남인 세력의 당파를 이용하며 왕권을 강화한 모습과도 닮았죠. 그때 평행이론이라는 말이 있었다면 아마도 숙종을 조선의 헨리 팔 세라고 불렸을지도 모르겠네요.
이제 시선을 바꿔볼까요? 유토피아는 플라톤의 이상국가와는 어떤 점에서 달랐을까요?
먼저 플라톤의 이상국가부터 볼까요? 플라톤은 인간의 영혼을 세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바로 이성, 의지, 그리고 욕망입니다. 이 세 가지를 국가에 대입해서 이성은 통치자 계급, 의지는 수호자 계급, 욕망은 서민 계급에 해당한다고 보았죠. 그리고 각 계급이 자기 역할을 잘 수행하면서 자기 덕을 지켜낼 때 비로소 국가가 정의롭게 운영된다고 말했습니다. 즉 플라톤은 계급마다 특별히 요구되는 덕인 지혜, 용기, 절제를 강조한 거예요.
그렇다면 토머스 모어의 유토피아는 어떨까요? 모어는 특정 계급에만 이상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모든 시민이 절제와 공동체 정신을 함께 실천하는 사회를 꿈꿨죠. 그 사회에서는 사유재산이 없고 모든 시민이 노동에 참여합니다. 또 통치자나 사제의 수는 최소화해서 권력이 집중되지 않도록 막았어요. 그리고 교육과 종교를 통해 공동체 의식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플라톤은 계급마다 맡아야 할 덕목이 다르다고 봤어요. 특히 통치자와 수호자 계급은 나라의 이익을 위해 사유재산을 갖거나 결혼하는 것을 금지했지요. 반면에 토머스 모어는 모든 사람이 절제하며 살아가는 사회, 그러니까 탐욕이 사라진 이상적인 공동체를 그렸습니다.
이 모어의 구상은 후대의 많은 작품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캄파넬라의 태양의 도시, 베이컨의 신아틀란티스, 해링턴의 오세아니아 같은 작품들이죠.
하지만 실제 사회에서 이런 체제를 실현하려고 했을 때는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사회주의적 체제에서 시도되었지만 노동 생산성이 떨어지거나 관료 특권층이 생기거나 통제가 강화되는 문제가 생긴 겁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꿈꾸던 유토피아가 한순간에 디스토피아로 변해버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는 이상사회의 그림자를 그린 작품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과 천구백팔십사 년입니다. 이 작품들은 겉보기엔 유토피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감시와 억압의 사회로 변한 현실을 그립니다. 결국 유토피아와 디스토피아는 종이 한 장 차이일지도 모릅니다. 시민사회나 가정 같은 공동체가 민주적으로 작동하지 않으면 이상적인 사회도 곧 통제사회로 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인간은 이성과 욕망을 모두 가진 존재이기에 완벽한 이상사회를 만드는 일은 언제나 어려운 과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유토피아 같은 사회는 정말 현실에서 가능할까요? 아니면 또 다른 통제의 족쇄가 될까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